2024년 2월 22일 목요일 새벽 잠언. 성경 말씀은 하나님이 인봉해 놓고 사명자가 역사를 시작하면 인봉을 떼게 하신다. 구원자 예수님은 구약의 인봉을 떼셨다. 인봉 뗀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본인이 인봉을 떼는 것만큼이나 힘들다. 받아들이면 순간에 끝난다. 그 말씀의 주인이 되어 외친다. 못 받아들이면 자기가 떼야 한다. 그러려면 일생 동안 가도 못 뗀다. 구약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못 받아들이고 그 후로 2000년이 지났어도 인봉을 못 떼고 지금도 딴 길을 간다. 신약의 인봉을 뗄 때는 새시대 사명자를 통해 하나님과 예수님이 떼게 해주신다. 구시대의 것을 떼게 하고 사명자 그 당세의 것도 떼게 한다. 고로 역사를 펴나간다. 무슨 재미로 사느냐? 하나님께 순종하고 말 잘 듣는 재미로 산다. 그래야 하나님과 일체된다. 하나님을 사랑해도 말 안 들으면 자동으로 갈라져 가고 하나님과 안 통한다. 서로 믿어줘야 하나님이 일을 제 시간에 그때 행하신다. 아멘.